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되는 비법을 찾으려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어딘가에 숨겨진 보물지도라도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질문은 시작부터 틀렸습니다. 내가 만약 여러분의 인생을 망치고 싶다면 나는 여러분에게 복잡하고 어려운 성공 방정식을 가르치려 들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아주 확실하게 실패하는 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약속을 어기고 무모한 위험을 감수하고 배우기를 멈추고 질투심에 사로잡혀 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확실하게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십니까? 성공을 원한다면 성공하는 법을 찾기 전에 실패하는 법을 먼저 연구하고 그것을 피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평생을 지켜온 역발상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똑똑해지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대를 저는 그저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남들보다 훨씬 앞서갈 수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세상에는 똑똑한 척하는 미숙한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그들은 복잡한 차트를 그리고 난해한 용어를 섞어가며 시장을 예측한다고 떠듭니다. 하지만 그건 환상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수정구술 따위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미련한 행동을 제거하시고 그 지혜는 저절로 그 빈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가난을 피하기 위해 여러분이 가장 먼저 깨달아야 할 진실은 바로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능력의 범위라고 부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모든 것을 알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옆집 사람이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소리를 들으면 배가 아파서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분야에 뛰어듭니다. 그건 투자가 아닙니다. 그건 불 속에 기름을 붓는 행위와 다를 바 없습니다. 여러분이 경쟁 우위를 가질 수 없는 곳에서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제가 잘 모르는 첨단 기술 회사들이 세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제 능력 밖의 일입니다. 저는 제가 이해할 수 있고 예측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제 친구 워런과 저는 이 미터 높이의 장애물을 넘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우리는 넘을 수 있는 삼십 센티미터 높이의 장애물을 찾아 주위를 둘러볼 뿐입니다. 왜 굳이 어려운 길을 택합니까? 인생은 이미 충분히 어렵습니다. 복잡함을 숭배하지 마십시오. 단순함이 곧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돈을 넣는 순간 여러분은 투기판의 희생양이 되는 것입니다. 질투는 정말 무익한 감정입니다. 이 인간의 여러 가지 과오 중에서 유일하게 재미도 없는 것이 바로 질투입니다. 다른 잘못들은 적어도 저지르는 순간에는 쾌락이라도 주지만 질투는 오직 고통만 줄 뿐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지옥으로 밀어넣습니다. 누가 여러분보다 돈을 더 빨리 벌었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무슨 상관입니까? 누군가는 항상 여러분보다 더 부자일 것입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여러분은 평생 불행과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성을 잃은 투기는 언제나 파국을 맞이합니다. 역사를 보십시오. 아이스 튤립 파동부터 인터넷 기업 거품까지 사람들은 언제나 이번만은 다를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늘 같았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절벽을 향해 달려가는 쥐떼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기다림의 미학을 배워야 합니다. 큰 돈은 사고 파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다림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그 지루함을 견디지 못합니다. 전자기기를 쳐다보며 일 분마다 시세를 확인하고 일희일비합니다. 그런 태도로는 절대 자산을 쌓을 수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낚시를 하러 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물고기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 같습니까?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고기가 없는 곳에서 낚싯대를 들이우고 왜 물고기가 잡히지 않냐고 불평만 합니다. 돈이 어디에서 흐르고 어디로 모이는지 관찰하십시오. 그리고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하지 마십시오. 시장은 여러분의 사정 따위는 봐주지 않습니다. 시장은 냉혹한 스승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시장은 가차없이 수업료를 걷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 더 현명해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루아침에 천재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 아침보다 조금 더 지혜로워질 수는 있습니다. 이것이 복리의 마법입니다. 돈만 복리로 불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도 복리로 불어납니다. 평생 학습하는 기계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은 결국 도태될 것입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어제 먹혔던 방법이 내일도 통할 것이라고 믿는다면 그건 큰 오산입니다. 끊임없이 잊고 끊임없이 생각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투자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찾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준비된 상태로 기다리십시오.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아주 가끔 옵니다. 그, 그때 여러분이 현금과 지혜로 무장되어 있다면 과감하게 행동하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회가 왔을 때 돈이 없거나 용기가 없거나 지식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회를 놓치고는 운이 없었다고 자책합니다. 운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가 없었던 것입니다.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세상의 모든 위대한 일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떤 일은 아무리 노력해도 시간을 단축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홉 명의 임신부를 데려온다고 해서 한 달 만에 아기를 낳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려 하지 마십시오. 부자가 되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씨앗을 심자마자 열매를 맺으라고 소리쳐봐야 소용없습니다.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자라고 피어야 열매가 맺히는 법입니다. 그 과정을 무시하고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결국 가장 빨리 가난해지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정직함은 가장 좋은 정책입니다. 단순히 도덕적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정직함이 돈을 벌어다 주기 때문입니다. 신뢰는 사회를 돌아가게 하는 접착제와 같습니다. 신뢰를 잃으면 모든 비용이 증가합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하든 투자를 하든 직장 생활을 하든 신뢰를 자산으로 삼으십시오. 치 한번 무너진 신뢰를 다시 쌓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눈앞의 작은 이익을 위해 양심을 팔지 마십시오. 그건 푼돈을 벌기 위해 여러분의 평판이라는 거대한 자신을 불태우는 것과 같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입니다. 구덩이에 빠졌다는 것을 알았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삽질을 멈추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본전 생각에 더 깊이 파고 들어갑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수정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이자 지혜입니다. 자신의 판단이 틀렸다는 것을 알면서도 고집을 부리는 것은 지성이 부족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교육반사고를 가지십시오. 세상은 흑과 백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편향들을 조심하십시오. 인간은 합리적인 척하는 비합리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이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어떤 주식에 사랑에 빠지면 나쁜 뉴스는 들리지 않고 좋은 뉴스만 크게 들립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종교입니다. 객관성을 유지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십시오. 만약 그들의 주장을 반박할 수 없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틀린 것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옹호하는 것보다 반대편의 의견을 더 잘 설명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 의견을 가질 자격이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단순한 원리로 돌아갑니다. 사람들은 도덕이나 이념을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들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인센티브, 즉 보상입니다. 저는 평생을 살면서 인센티브의 힘을 과소평가하는 사람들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외 없이 실패했습니다. 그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의 행동을 예측하고 싶다면 그 사람의 인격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디서 돈을 받고 어디서 보상을 얻는지 지갑 사정을 먼저 살펴보십시오. 이발사에게 지금 이발이 필요한지 묻지 마십시오. 그 대답은 언제나 yes일 것입니다. 부동산 중개인에게 지금이 집을 사기에 좋은 시기냐고 묻지 마십시오. 그들 또한 언제나 지금이 최고의 기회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닙니다. 그저 그들의 보상체계가 그렇게 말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구조를 꿰뚫어 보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평생 남 좋은 일만 하다가 끝날 것입니다. 조직이나 사회가 굴러가는 방식을 이해하고 싶다면 보상이 어떻게 주어지는지를 추적하십시오. 그러면 이해할 수 없었던 미친 행동들이 갑자기 합리적인 행동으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불운과 마주하게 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연민에 빠집니다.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해, 세상은 불공평해라며 신세 한탄을 합니다. 제 말을 명심하십시오. 자기 연민은 마약과 같습니다. 그, 그것은 잠깐의 위로를 줄지는 몰라도 현실을 바꾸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자기 연민에 빠져있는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낭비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고통이 아무리 크더라도 세상은 여러분의 사정에 관심이 없습니다. 불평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됩니까? 징징거린다고 해서 잃어버린 돈이 돌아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닥친 불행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 그리고 묵묵히 한 걸음 더 내디디십시오. 그것이 현명한 사람이 태풍을 견디는 방법입니다. 고대 철학자들처럼 굳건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감정이 늘려고 하는 나와 주의간 지십니다. 프로는 감정을 배제하고 다음 수를 생각합니다. 집중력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요즘 사람들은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을 집중력 분산이라고 부릅니다. 위대한 성과는 오직 광적인 집중에서만 나옵니다. 한 가지 주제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끝을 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적당히 아는 것은 모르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대충 아는 지식으로 확신을 가질 때 인간은 가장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야구 방망이를 휘두를 기회는 무한정 주어지지 않습니다. 좋은 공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합니다. 관중들이 야유를 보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타격 범위에 들어오는 완벽한 공이 올 때까지 방망이를 어깨에 걸치고 기다리십시오. 그러다 마침내 여러분이 확실하게 이해하고 승산이 매우 높은 기회가 왔을 때 그때는 주저하지 말고 힘껏 방망이를 휘둘러야 합니다. 그때 찔끔거리는 것은 큰 실수입니다. 인생을 바꿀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확신이 섰을 때 대담하게 행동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영원히 평범함 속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면 행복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물론 가난한 것보다는 부유한 것이 낫습니다. 하지만 돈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일 뿐입니다. 제가 추구했던 것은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독립이었습니다. 내 누구의 명령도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 말입니다. 그 자유를 얻기 위해 돈이 필요했던 것뿐입니다. 여러분이 부자가 되려는 이유가 단순히 고급 자동차를 타고 명품 시계를 차기 위해서라면 여러분은 이미 진 것입니다.
그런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는 밑 빠진 독과 같습니다. 진정한 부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싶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좋은 배우자가 될 자격을 갖추면 됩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공정합니다. 결국 유유상종입니다. 사기꾼 주변에는 사기꾼만 모이고 현자 주변에는 현자가 모입니다. 여러분이 올바른 원칙을 가지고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시간은 결국 여러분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독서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내 평생 만난 현명한 사람치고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단 한 명도 말입니다. 워런 버핏은 깨어있는 시간의 반을 책을 읽는 데 씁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책은 죽은 위인들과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적은 돈으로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지성인들의 평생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데 왜 책을 읽지 않습니까? 책을 읽지 않고 성공하겠다는 것은 지도 없이 미로를 탈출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전자기기에 의미 없는 영상들을 끄고 고전을 집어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하십시오. 남들의 생각에 휩쓸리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는 근육을 기르십시오. 대중은 떼를 지어 다니지만 진리는 언제나 고독한 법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말이 뼈아프게 들렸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변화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달콤한 위로는 사탕발림일 뿐 여러분의 인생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이 차갑고 냉정한 진실들을 가슴에 새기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에 작은 변화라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우리는 앞으로도 불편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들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듣기 좋은 소리만 듣고 싶다면 다른 곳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진짜 지혜를 원한다면 여기에 남으십시오. 원하는 것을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여러분 스스로가 그것을 얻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운에 맡기십시오.